아직까지 점수나지 않고 있습니다. 해병대 이동주 그리고 3군사령부 이해덕 이 두 선수에게 오늘 승패가 달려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결승 경기.
자, 지금 열띤 동료들의 응원 속에서 지금 마지막, 자, 이해덕 선수, 나래차기에서 했는데 이 득점은 연결이 되지 않네요.
자, 나래차기가 나왔거든요. 멋진 나래차기가 나왔는데 뒤후려차기 이동주.
남자 중등부 라이트급 대진번호 78번 6코트 상도중학교 윤종훈 청, 공주중학교 허강민 콩 출전 대기.
남은 시간 1분 32초. 18대 16 3군 사령부가 앞서 있습니다.
자, 지금 서로 간에 이제 기술 간의 충돌로 인해서 이동주 선수가 좀 큰 동작을 시도를 했거든요. 자, 뒤차기.
네, 내려차기, 뒤차기까지. 그러나 득점 나오지 않습니다. 두 점 앞서는 3군 사령부, 뒤져 있는 해병대입니다.
자, 지금
남자 중등부 라이트급 대진번호 79번 3코트 오곡중학교 김성민 청,
사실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얼굴을 하나 성공시키다면 사실 어떤 결정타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1분 정도 남았어요.
경주월성중학교
자,
자, 뒤차기.
박진우 홍 출전 대기.
오른발. 자, 뒤차기. 자, 이해덕 선수가 오른발 공격하는 걸 이동주 선수가 뒤차기를 시도했습니다만은 유타가 되지 않았네요.
이제 시간은 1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52초. 아무래도 지금 바쁜 쪽은 이동주, 해병대 이동주 선수거든요. 자, 저렇게 좀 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지금 42초. 물론 득점을 얻는 데는 뭐 순식간에 득점을 몇 점의 점수를 뭐 4, 5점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만은, 네.
이동주 선수는 정말 단 한 방을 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죠. 네. 네. 사실 여기서 3점짜리 하나 성공시킨다면은 지금 역전하는 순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에 맞서서 하는 이해덕 선수는 또 그 점수를 주자.
아, 돌려차기로
오른발. 자, 오른발 정확하게 공격을 했는데 득점이 되질 않네요.
득점으로는 연결이 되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폭 소리가 난다고 득점이 되는 건 아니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네. 타격음이 굉장히 큰 걸로 봐서 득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예.
시간이 계속 갑니다.
그렇죠.
4초 남아있는 상황.
자, 경고 잡는다고 그래서 이해덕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졌고요. 자, 계속해서 지금 이동주 선수는 얼굴 노리고 있죠. 예. 자, 11초, 10초.
자, 뒤차기 실패. 이제 7초, 8초 남아있는 상황.
자, 몸통. 지금처럼 지금 이동주 선수가 얼굴만 공격할 게 아닙니다.
자, 돌려차기.
몸통을 공격을 해줘야죠.
아, 그러나 아쉽게 해병대가 2점 차로 패하고 맙니다.
네. 결국은 그렇습니다.
승리는 3군 사령부입니다.
네, 상군사령부에서 승리를 하게 되네요. 이해덕 선수가 마지막에 돌려차기를 정확하게 시도했습니다만 득점은 인정이 안 됐지만은 노련하게 시간을 지연시켜서 경기를 끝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준결승 첫 번째 경기 해병대와 3군사령부 경기에서는 3군사령부가 18대 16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에 먼저 선착을 합니다. 자, 이 단체전에서는 순번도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뭐 득점력이 좋은 선수들이 후반 쪽으로 뭐 밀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첫 선수부터 기선을 제압하겠다 하면 뭐 득점력이 강한 선수들을 첫 주자로 또 내세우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네, 뒤후려차기.
자, 뒤후려차기죠. 네. 저런 상황에서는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득점 부위, 네, 기술의 허용 부위가 복사비 이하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공격을 하더라도 득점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멋진 뒤후려차기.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득점이 되는 거죠.
네.
네.
자, 지금은 공격을 막으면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내려차기를 했던 모습이고요.
네.
이런 뒤후려차기는 보기만 해도 가슴이 후련해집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고난이 동작이죠. 굉장히 타이밍 맞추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네, 나래차기. 서로 이제 득점이라고 이제 <laughs> 손은 드는데 참 선수들 입장에서도 네.
<laughs> 자, 얼굴 내려차기 성공시켰던 그런 상황이죠. 해병대에서요.
네.
자, 저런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조금 이동주 선수가 적극적으로 좀 나섰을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네.
거기에 맞서서 싸웠던 이해덕 선수는 오히려 노련하게 시간을 지연시키는 작전으로 해서 결국은 점수를 지키는 그런 상황이었죠.
네. 자, 계속해서 잠시 후에 중계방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경산실내체육관입니다.